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자, 뭐 상의 뭐 추천드리면 하의도 추천드려야겠죠. 예. 자, 앞에 익스트림이라는, 예, 영문자 뭐 아시겠죠? 뭐 아주 크게 극한에 도전하는, 뭐 극한, 극, 예, 뭐 한계, 어, 뭐 펜, 이 팬츠 바지 자체도, 네, 클라이밍용으로 나온 겁니다. 클라이밍. 클라이밍 뭐 아시는 분 뭐 다 아실 건데, 예, 등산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고요. 뭐 클라이밍 뭐 대회도 있죠. 예, 우리 절벽 같은데 막 타고 올라가는 거, 예, 절벽 같은데 막 손으로 짚고 이제 막 타고 올라가는 거, 예. 뭐 클라이밍 팬츠입니다. 일단 클라이밍 팬츠로 나온 건데, 어, 클라이밍 전용으로 뭐 용으로 나온 팬츠고, 익스트림, 예, 클라이밍 뭐 아주 뭐 한계 뭐 절벽을 뭐 손으로 짚고 이제 다리 짝짝 벌려가면서 막, 예, 떨어질 듯 말 듯 올라가는 팬츠. 뭐 우리 낚시에 대입시키면은 아주 편한 바지입니다. 예. 우리 낚시에서 뭐 절벽 타고 올라가면 뭐 절벽에서 매달려서 뭐 낚시할 일은 없지만은, 어, 좀 이제 뭐 경사가 좀 뭐 완만하지 못한다든지 하의가 좀 편해야 되는 뭐 상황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뭐 그런데 대입시키면은 상당히 편한 바지고요. 예, 지금 앞에 뭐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예. 박음질 아주 좋고, 예. 뭐 지퍼라든지, 예, 품질 아주 좋습니다. 예. 알피니스트, 얘도 지금 알피니스트인데요. 어, 네임밸류가 떨어지면서, 예, 중저가 뭐 브랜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얘기를 하고, 아예 모르는 분도 계십니다. 예, 모르는 분도 많이 계신데, 일반적으로 그냥 만 원에, 만 원대 판매하려고 나온 바지하고는 틀린 바지입니다. 예. 일반적으로 그냥 뭐 원가 한 이, 삼천 원에 그냥 뭐 마진 붙여가지고 만 원대 그냥 팔려고 하는 바지하고는 틀린 바지고요. 얘 지금 알피니스트 대신에 뭐 여기다가 뭐 노스페이스나 뭐 네파나 뭐 블랙야크 뭐, 뭐 코롱 뭐 이런 뭐 메이커만 하나 붙이면은 뭐 가격대 그냥 뭐 십만 원 훌쩍 넘어가 버립니다. 예. 그 정도 뭐, 어, 활동하는데 아주 좋고, 예. 품질 아주, 예. 자, 품질 한번 뭐 박음질이라든지 자크, 특히나 뭐 한두 번 짹짹거리면은 뭐 빠지는 뭐 자크, 예, 그런 거하고는 틀리고요. 얘도 지금 뭐 구제 바지가 쉽게 말하면 중고 바지죠. 예, 중고 바지가 지금 신품 바지보다 더 비쌉니다. 예, 찾아보시면은 지금 자외선 차단, 속건성, 예, 내구성, 예, 케브라 원단, 무릎하고 원단, 예, 케브라 원단. 자, 이런 식으로 나온 낚시용 바지도 상당히 많습니다. 낚시 메이커에서도 이런 바지들 많이 출시를 하고요. 예, 봄, 가을용 두께감이 좀 있겠죠. 이제 두께감이 좀 있으면서 속건성, 뭐 자외선 차단이야 뭐 당연히 되고요. 어, 활동성 아주 좋고, 뭐 클라이밍 팬츠, 예, 다리가 아주 그냥 짝짝짝 구부러졌다 폈다 하기 아주 좋고, 네, 활동성 아주 좋다는 거죠.
지금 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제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디자인인데, 뭐 이 디자인은 뭐 호, 호불호가 갈린 거기 때문에 제가 제 나름대로 뭐 좋다 안 좋다 뭐 하기보다도 색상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이건 개인의 취향입니다. 네. 근데 우리가 뭐 낚시하는 데 있어가지고 패션쇼 하는 건 아니니까 성능을 우선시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가격이 어, 뭐 아주 저렴하다. 네, 낚시에 대입시킬 수 있고, 네. 그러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자, 얘도 지금 알피니스트, 네, 알피니스트 여기다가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알피니스트 메이커고요. 어, 엑센트 클라이밍이라고만 치시면 됩니다. 알피니스트 엑센트 클라이밍. 자, 그럼 이제 여섯 가지가 나오는데 여성용하고 이제 남성용하고 이제 두 종류로 나오고요. 같습니다. 똑같은 바지인데 남성용 어, 만 칠천육백 원에 예, 이만 원도 있고 만 칠천육백 원도 있는데 뭐 굳이 이만 원에 들어가서 구입할 필요는 없고 만 칠천육백 원에 구입하시면 되죠. 예, 여기 들어가서 그냥 십일 번가 클릭하시면은 색상, 예, 네이비, 그레이 다 있고요. 오늘 일요일입니다. 예, 뭐 또 사이즈도 없고 뭐 재고도 없는 거 요런 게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자, 네이비, 그레이 다 있고요. 클릭을 해보면 네이비 삼십이, 삼십사, 삼십육. 예. 자, 그레이, 그리고 그레이 삼십이, 삼십사, 삼십육. 예. 뭐 남성분들 가장 핵심 사이즈 삼십이, 삼십사, 삼십육. 예. 허리가 아주 얇으신 분, 허리가 아주 굵으신 분들은 또 착용을 못하네요. 예, 요건 좀 아쉬운데, 어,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좀 많이 착용하는 삼십이, 삼십사, 삼십육 사이즈들, 예, 뭐 있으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돌아서 보시고요. 예. 저는 여러분들께 어찌되었던 간에, 예, 낚시와 등산, 뭐 캠핑, 트레킹 모든 거에 접목시킬 수가 있고 착용감 편하고 품질 좋고 가격 저렴하면은 땡입니다. 네, 저한테 그냥 땡입니다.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 예. 좋은 바지 그냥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에 주고 사는 거에 좋은 바지 뭐 자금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뭐 상관이 없고요. 예. 한 푼이라도 아끼고 가성비 좋은 바지 찾으신 분들은 어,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될 거예요. 예, 보시면 될 거고, 이런 식으로 검색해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예, 되고요. 계속, 어, 계속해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요일인데, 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예, 또 내일부터 월요일 하루가 또 시작, 주말이 또 주간이 시작되죠. 예. 자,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